안녕하세요. 다양한 생물을 다루는 유튜버 람보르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영상은 하천의 쓰레기라고 부르는 이제 배스를 이제 해부해 보려고 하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제 사이즈가 이제 엄청 큽니다. 뭐 거의 한 40cm 이상 된다고 이렇게 얘기는 들었는데 그 정도 되는 것 같고요. 배스는 이제 하천이나 강에서 한국 토종 생물에게 위협이 되고 닥치는 대로 잡아먹는 이제 국내 생태계를 위협하는 그 외래종 중 하나예요. 무조건 퇴치해야 하는 이제 물고기인데, 이 외래종 퇴치에 힘을 쓰는 우리 유튜버 더맨불스 동생이 사이즈가 또 엄청난 이 배스를 또 저에게 또 미션을 주면서 이렇게 선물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이 정도 사이즈의 배스는 도대체 뭘 잡아먹었고 얼마나 이제 배가 이렇게 빵빵한지 궁금해서 이렇게 영상으로 이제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저도 너무 궁금한데요. 자, 그러면 한번 이 배스를 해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불스, 야, 네가 나한테 미션 줬잖아. 뭐하고 있어 지금?
아, 복수하는 거예요?
어?
복수하는 거예요 지금?
<laughs> 복수가 아니라 나 좀 찍어줘.
네.
<laughs>
아.
나 혼자 못하잖아. <laughs> 양손 써야 되는데.
아니, 잠깐만, 이거 나와요? 근데 지금 이거?
어?
이거 나와요?
나오지 그러면 안 나와?
하긴 핸드폰을 그렇게 들고 있으면 나오겠지 뭐.
나와야지 그러면.
형. 이 주제에 외람된 말씀이지만 이 안 어울리는 이 비닐 이건 뭐 어디서 구하신 거예요 이건?
진짜 하고 있는 거야?
아니 뭐 다 좀 핑크핑크하네. 보기 싫네 좀.
이거 그거야.
아니
중국집 시키니까 주는 그 비닐 있지.
바가지도 분홍색에다가 이거 까는 것도 꽃무늬 분홍색에다가 이거 배스를 보내기엔 너무, 예, 발랄한 거 아닙니까 이거?
너무 핑크핑크한가?
하긴 뭐 예, 쓰레기 보내는 데는, 예.
핑크핑크인가?
이거 오늘,
자, 여러분.
야, 이거 이제 제가 드린 거 하는 거예요?
자, 이 비린내가 작살나는 우리 배스.
맞아요, 비린내 좀 심하긴 해.
자, 한번 이제 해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형 기대하고 있을게요.
비린내가 깨거겠나?
아, 덥석 잡아요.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자,
망치 이거 아니야. 먹는 거 아니야.
보자. 와, 야, 요거 여러분 이거 보시면은 이 등 지름에 이 가시가 있어.
그 등,
이렇게 뾰족하게.
네, 반대로 보여주세요. 네.
와, 이 가시 봐 이거.
이게 조심해야 돼요 진짜. 이게 찔리면 끝장나거든요.
엄청 뾰족해요. 그래서 제가 나름 좀 공부를 했습니다.
와. 아, 그래요?
이 작업을 할 때 요 가시를 잘라주라고 하더라고요.
네.
이걸 이제 먼저 자르고 그 다음 이제 시작을 하라고 배웠습니다.
네.
<laughs> 아니 이게 엄청 뾰족하더라고 이게.
가시 지느러미 지금 뜯었고요. 그쵸, 그거 찔리면 진짜 큰일 나요.
그러니까
꽤 아프더라고요.
자, 이렇게 제거를 했고요. 자, 이 배를 가를 건데,
예.
자,
역시나 제가 형한테 드린 게 암컷이었잖아요. 오, 알이 조금씩 새어 나오고 있네, 이렇게.
이게 누르면은 이게 뭐 튀어나와.
아, 누르지 마.
일단 그건 싫고.
<laughs>
자, 여러분, 한번 배를 갈라볼 건데 왜 이게 질겨? <laughs> 자, 그러면 이제 한번 잘라볼게요. 어우, 왜 이렇게 징그러워. 어우, 씨. 왜 이런 미션을 준 거야, 나한테. 자, 일단 한번 해볼게요.
머리 자르는 거예요?
좀 미숙한 실력이나마 일단 머리부터 자른 다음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단두대, 단두대.
우와!
형, 사시미 칼 갖다가 머리를 자르려 그러니까 잘 안 되죠.
잠깐만. 네, 어쨌든 잘렸습니다.
Oh my god.
오우, 씨.
으아. 근데 생각보다 피가 많이 나오네. 너무 잔인할 것 같아서 저희가 피를 한번 1차적으로 뺐잖아요, 형이.
이야. 뺐는데도 야, 엄청난다.
예.
이게 장난 아니네.
잘 안 잘릴 거예요. 근데 뭐 이게 사실 뭐, 예.
어우.
아니, 수산시장에서 생선 손질하는 거랑 똑같은 거니까. 오.
아, 맞아. 얘 그구나.
예, 제가 낚싯바늘 있다고 조심하라 그랬잖아요. 예.
여러분 보시면은 제가 머리를 잘랐는데 그 불스 영상 보시면은 입속에 그 미끼를 아직 물고 있던 그 배스가 있어요.
걔는 아니에요. 근데, 예, 근데 얘는 이 낚싯바늘은 저희가 자른 게 맞습니다.
얘 아니야?
저희가 잡을 때 썼던 게 맞아요.
이야, 씨.
낚싯바늘 크기 보여줘요. 그 낚싯바늘 크기. 배스 잡을 때 얼마나 걸로 잡아야 되는지.
이 낚시 바늘 엄청나죠?
자, 손바닥에 이렇게 딱 비교해보면 여기다 올리라는 말은 아니었는데.
이미 올렸으니까 그냥 올리고. <laughs>
아, 낚싯바늘, 이런 거. 그 다음에 웜도 같이 나왔네요.
이 웜.
웜 머리를 잘라버렸구나. 그거 비싼 웜인데.
<laughs> 몰라 이거.
<laughs> 그럼 웜 머리가 그 안에 있겠네요.
여기 있네.
예.
자,
보긴 좀 징그러우니까.
그러면 이제
이제 내장을 형이 이제 보신다 그랬잖아요. 근데 어떻게 따실 거예요, 내장을?
나 지금 칼로 해보니까
네. 안 될 것 같죠?
안 돼. 그래서 여러분, 제가 가위로 한번 잘라보려고 합니다. 가위로 살짝 얇게,
가위로 그쪽으로 집어넣어서. 오. 오, 오, 오.
원래 회 뜰 때 이 비닐로 얇게 이렇게 잘라줍니다.
오, 잘린다, 잘린다.
자, 이렇게 배를 잘라. 오, 아, 또 가시가.
조심해요, 조심해요. 오, 안에.
이야, 여러분 이거 보시면은 이게 알이구나.
오. 예, 그게 배스 알이에요.
제가 불스 영상 봤는데 이게 알이더라고요.
네. 배스 알. 야, 암컷이 진짜 중요해.
좀 명란젓 같이 생겼는데, 야, 이거
예. 칼로 건드리시면 터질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터졌네, 터졌네. <laughs> 일단 이 알주머니 하나에 진짜 최소 몇만 개의 알이 들어있을 거니까 알 크기 보세요. 요 정도밖에 안 돼요.
아, 터졌구나.
보시면, 예, 알 크기가, 근데 낫알 크기 하나 볼까요? 낫알 크기가 요 정도밖에 안 되니까, 예, 요렇게 작은 게 이 안에 가득 들어있으니까 얼마나 들어있겠어요, 그쵸?
여러분, 이게 배스 알입니다. 이야, 이거
그러니까 내가 이거 한 마리 잡음으로써 배스를 저만큼을 <laughs> 처리를 했다는 거예요. 제가 몇만 마리를.
그치, 이게 몇 <laughs> 마리를, 어?
<laughs>
만약 이거 번식했었어 봐.
그니까요.
야, 이거.
이야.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보여드려 잘 보이겠지?
네, 아주 잘 보입니다.
자, 여러분, 이게, 우와,
오, 잘 뜯으시네요, 생각보다. 오, 뱃살.
여러분, 이게 알이에요, 알. 야, 배스 알이고,
그리고 붙어있는 내장기관도 한 번에 다 떨어졌네요. 으아.
살살 해서 이걸 분리를 하면, 여러분, 저는 이미 포기했어요. 이미 손에 지금 비린내는 이미 포기했고, 보시면 이게 알인데, 여러분이 흔히 알고 계신 그 명란젓 그냥 똑같아요.
왜요? <laughs> 뱃살, 뱃살. 예. 똑같이 생겼다, 진짜, 근데.
그냥 명란젓이 그냥 명란젓 이거 지금?
예. 드셔보실라고요, 그래서?
<laughs> 안 먹어.
드셔보실 거 아니었어요? 아.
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자, 여러분, 안에 있는 거를 다 제거를 했고요.
네. 지금 내장은 다 나와버렸네요.
그치? 없지? 다 나왔지?
네.
나머지 다 살이랑 뼈잖아.
네, 나머지는 다 살이랑 뼈예요.
살이랑 뼈고요.
네.
자, 제가 궁금한 게 이 안에 있는데 뭐가 없네.
아마 제가 생각했을 때 지금 얘네가 이제 겨울잠 자고 깨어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그래서 아마 내장 속에 아무것도 없을 수도 있을 거예요. 이게 위에요, 지금.
이게 위야.
여기. 예. 근데 위인데 아까 형이 웜 있는 부분 자르면서 위 앞부분을 살짝 자르셨거든요. 그래서 그 위를 한번 뒤집어 보실래요? 그 안에 뭐가 들었나? 얘네가 토종 민물고기를 잡아 먹었으면은 그 안에 뭔가 들어있고요. 만약에 아무것도 안 먹은 상태였으면 그냥 웜 저거 들어있던 게 끝일 겁니다.
그래야 되겠다. 자, 한번 잘라보고요. 어우, 너무 징그럽긴 한데. 자, 이거를 얘를 뒤집어 까라고?
징그러울 이유는 없어요. 이 토종 민물고기를 예. 토종 민물고기 잡아먹는 배스가, 네, 내장 속에 어떤 게 들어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는 거기 때문에. 근데 지금 철이, 예, 아무것도 안 먹었었네요, 이 친구가.
없네. 얘 뭐 곱창이야?
<laughs> 지금 철이 한창 뭔가를 잡아먹고 이럴 시기가 아니기 때문에, 예.
아, 그래서 뭐가 없구나. 원래 여러분, 제가 배스는 이만한 사이즈의 배스는 뭘 먹었을까를 찍으려고 원래 했던 거였는데, 여러분 보다시피 뭐가 없잖아요.
예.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그래서 내장 버려.
네, 내장은 버리고 그 몸통은 이제 어떻게 하실 거예요, 이걸?
버리고 이제 얘를 회를 떠가지고 우리 저희 커먼머스크,
네. 포를 떠서 여기 있는 커먼 머스크한테 커먼 머스크한테 주신다고요?
우리 커먼머스크에게 생먹이로 주겠습니다.
커먼 머스크 벌써 기대하고 지금 바닥 훑고 있는데요? <laughs> 네.
기대하고 있어?
원래 사시미 칼을 이러려고 내가 준비한 게 아닌데
되도록이면은 그 뭐야,
원래 좀 큰 거 있는데.
아니요. 오케이.
여러분, 가위가 짱입니다.
<laughs>
칼 필요 없네. <laughs> 가위가 짱이네.
아, 그 수산시장에서 회 뜰 때처럼 포를 뜨실 거예요?
회를 떠가지고 우리 커먼마스터 먹이려고.
네. 그럼 일단 이거 물에 한번 씻어서 오는 게 낫지 않을까요, 형?
괜찮아, 바로 가. 회 뜬 다음에 씻어도 돼.
회
오, 잠깐만, 비닐이 장난 아니네.
뜰 줄 알아요, 형?
잘 뜨는 건 아닌데 할 줄은 알아. 자.
돌린 상태에서 두 가지 방법이, 아, 따고. 오, 내가 찔릴 뻔했어.
오,
두 가지 방법이에요, 두 가지 방법.
까비. <laughs>
요 앞쪽부터 뼈를 긁고 안쪽으로 들어가느냐, 아니면 꼬리 쪽부터 앞쪽으로 긁으면서 오느냐인데, 네, 거기서부터 등 쪽부터 천천히 칼집을 내면서 안쪽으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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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뼈를 긁어가면서 타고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이게 긁고 들어가냐? 오.
네, 대각선 방향으로.
자, 저는 안쪽으로 할게요.
그쵸, 네. 조금 위쪽 들어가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거기 딱 맞아요.
이쪽에 여기네.
그래서 뼈를 타면서 이렇게 앞뒤로 톱질하는 게 아니라 쓱쓱 긁어주세요. 네, 그런 식으로.
아, 이런 식으로.
네. 뼈를 타면서 살살살살. 칼날은 45도로 세우는 것보다 약간 바깥쪽으로 기우는 게 좋습니다. 뼈 긁는 느낌 나죠? 그런 식으로 조금씩 깎아 들어가시면 돼요.
아, 요렇게.
네. 잘 되고 있네요.
야.
이제 어느 정도 됐으면 앞쪽부터 가운데로 쑥 들어가서 안쪽으로 뚜두두두둑 하면서 뼈를 긁으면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네. 잘 되죠? 진짜 회 같다.
이렇게 하구나.
아, 근데 진짜 잠깐만.
진짜 회다.
네, 비주얼이 그냥 농어회 같아. <laughs> 와.
진짜 농어네. 이야, 이거.
네. 오, 형.
야.
오.
자, 이렇게 포를 떴습니다.
네, 오, 생각보다 완벽하게 뜨셨네요. <laughs> 이제 가운데 뼈 부분은 이제 치워놓고, 이제 어떻게 하실 거예요, 이거를?
어우, 어렵다. 자, 일단은
요.
보면은 저는 일단 살만 쓸 거라서 얘네는 다 버리고, 봉합번을 버리고, 이쪽 밑에가 좀 비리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아, 복막 부분을. 근데 실제로 이게 내장을 감싸고 있던 막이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요리할 때도 이 부분이 되게 비리대요.
야, 질기네. 저는 가위를 쓰겠습니다.
<laughs>
칼로는 도저히 안 되겠어요.
근데 진짜 가위질 잘 하시는 사람들은 진짜 가위 갖다가, 예,
가위가 짱이야, 근데. 가위가 짱이야. 그리고 이 부분을 살짝 칼집을 낸 다음에
회 뜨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뭐야, 뭐 하려고. 껍질 벗기시려고요?
껍질을 이제 벗겨야지.
원래 이렇게 하면 껍질을 벗길 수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 저는 그냥
네, 칼 조금 집어넣어서 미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살짝 넣어서 이렇게 밀어야 될 것 같아요.
오, 오, 형 뭐야? 오, 갑자기 전문가 같아. 횟집 사람 같은데요? 오,
아니야, 아니야.
아니에요? 왜요?
이게 쉽지가 않네. 자, 그렇죠?
이제 자꾸 쭉 당기면 벗겨질걸요?
이렇게 해서.
오, 나 이거 쾌감 느껴보시죠.
아니야, 안 돼. 안 돼, 안 돼.
살이 물러요?
안 돼. 살이 물러서.
배스가 이게 한번 냉동시켰던 거라서
횟집 사장님 보니까 이렇게 해서 쭉 미시던데. 저는 참 잘 안 되네요.
아마 칼을 약간 네, 아니요.
장비가 안 좋아서 그런가?
장비 이게 얼마짜린데, 형 제사심이에요, 이거.
<laughs>
예? 베르사체 이거 제가 예전에 회사 선배한테 선물 받은 건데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자, 여러분 됐습니다. 쓸리네.
나름 잘 벗겨내셨는데요?
버려.
<laughs> 아니 잠깐만.
<laughs>
근데 회 같아 진짜로. 잠깐만, 비주얼 회 같아.
진짜 회야, 회.
이거 회처럼 썰어봐요, 형. 초장 갖고 올게요. 한 점 드셔보셔야죠.
아니? <laughs> 또?
얘네도 미국이죠, 고향이.
배스 미국이지.
아니 얘네 그 뭐야, common musk.
커머스 미국이지.
오, 고향의 맛.
근데 쟤 예전에도 영상을 소개했었는데 국내에서 태어났어.
네.
<laughs> 고향은 한국이야.
아, KICB예요?
<laughs>
오호.
이제 부모가 이제 미국이겠지 아무래도.
오, 한번 해보시더니 완전 프로 선수가 되셨는데요, 형?
와, 근데 이가 진짜 질기긴 하다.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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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에휴. 이러니까 하천 쓰레기지. 씨.
으아, 으아, 으아.
어휴.
오, 오, 잠깐만, 이거 한 번만 보여줘요.
아.
와, 오, 깔끔해, 깔끔해.
자, 여러분.
생각보다 깔끔해.
어설프지만 그 나름 좀 깔끔하게 잘랐어요.
오, 오, 웬일이야. 오, 대박. <laughs> 아, 이걸 왜 가져요?
가지실 분? <laughs> 자, 이렇게 해서 회를 떴습니다.
아이, 지지. 예.
근데 일단은 좀 한번 헹궈야 될 것 같아서 여러분 헹구고 좀 물로 좀 헹궈서 다시 올게요.
오, 두 포 딱 나왔네요. 예, 깔끔한 모습으로 돌아오신다고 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확실히 좀 깔끔해져서 돌아왔네요. 예. 오, 이러니까 진짜 무슨 요번엔 광어회 같기도 하고.
그니까.
어떻게 초장 갖고 올까요?
먼저 시지?
<laughs> 아니요, 아니요.
자, 네, 이렇게 깔끔하게 물로 헹궈 왔고요.
예, 오.
자, 칼로 진짜 회처럼 한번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나쁘지 않은데?
자,
오, 잠깐만, 이거 비주얼이 잠깐만요, 형.
진짜 광어회야.
진짜 이거 초밥 위에 올라가는 진짜 그 회 같기도 해, 진짜로. 예.
초고추장 있어. 야, 망치야, 초고추장 갖고 와.
<laughs> 망치는 안 찍어도 먹을 거예요.
한번 먹어보자. 그냥 먹지. 와, 이거 그냥 진짜.
야, 이거 진짜 광어회 같다. 이거, 아니, 농어회 같다, 농어회. 물론 배스가 여러분들, sea bass라 그래가지고, 농어가 sea bass라 그래서 이제 배스랑 뭐 비슷한 물고기긴 한데, 오, 농어회 같아.
야, 이거 뭐. 야, 그냥 회야, 회.
이거.
이야, 형 대박이다 이거. 우와.
이야.
<laughs>
<laughs> 야, 나도 회 엄청 좋아하긴 하는데 이거.
못 먹겠죠? <laughs> 이거 못 먹겠죠? 솔직히 말해봐요. 못 먹겠죠?
아, 솔직히 난 못 먹겠어.
<laughs>
비린내가 장난 아니야. 자, 여러분 이렇게 회를 떴습니다.
요, 아 근데 진짜 한 접시 나왔다.
아,
예.
그치, 한 접시 나왔지.
뭐 살이 이렇게 뼈에 붙어서 날아간 게 훨씬 많긴 하지만 한 접시가 나왔네.
<laughs> 아, 뭐 남은 것도 다 바르면 한 접시 다 나와.
<laughs> 두 접시 나와요, 두 접시?
여러분 이렇게 다 잘랐고요. 이거를 한번 거북이들한테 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거북이들한테 먹이는 거예요? 오.
엄청 잘 먹을 거예요 아마.
형 근데 거북이 수조가 제가 아까 봤을 때 이게 되게 막 갈색물이잖아요. 이게 그거예요? 블랙 워터 일부러 넣으신 거예요? 알몬드?
블랙워터.
아, 난 처음에 아니 그거는 알고 있는데 되게 뭔가 물이 좀 지저분해 보인다 싶었는데 뭔가 또 가까이서 보면 맑거든요?
블랙워터가 좋아 생물들한테. 그렇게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원래 보통 물을 맑아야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네. 네.
근데 진짜 생물들한테 좋은 물이 블랙워터거든요.
아, 이거를 이제 여기다가 그거를 넣으신 거예요?
이런 식으로. 보통 자연도에도 보면은 물들이 다 이런 색이에요.
아. 하긴 얘네도 진흙 있고 낙엽 쌓인 그런 곳에 살 거니까.
그치. 그래서 저는 블랙워터를 좀 선호하는 편이고요.
그럼 얘네한테 이제 먹이는 거예요?
그치.
기대된다, 기대된다.
한번 먹여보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먹여보세요.
어우, 비려.
오, 벌써부터 반응 보여, 반응 보여.
냄새 맡았어, 냄새 맡았어.
반응 보이고 형이 오케이, 오케이.
자, 한번 넣어볼게요. 저
들어간다, 들어간다. 어, 진짜 와서 먹나? 어? 야, 왜 내 손을 봐? 배스 살을 봐야지. 응? 응? 얘도 좀 너무 비린가 본데요?
비리니? 그래도 물에 헹궈 왔는데. 봤어, 봤어, 봤어.
먹니, 먹니? 먹니?
봤어, 봤어, 봤어.
헤이. 오, 오, 헤이. <laughs> 살짝 놔줘봐요. 오, 무슨 낚시하는 느낌인데? 뭐야, 형 반응 안 보이는데요? <laughs> 형 청소용으로 넣어둔 줄새우가 반응 보이고 있어요.
자, 다음은 수컷.
이렇게 하면 오는구나, 진짜로. 대박이다.
일로와. 다 수컷이 봤어, 봤어.
오, 오네, 오네. 거북이들이 와요.
보여줘.
과연 먹을 것인가? 오, 입 벌렸다, 입 벌렸다. 먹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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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는다. 오, 먹는다. 오. <laughs> 이야.
오케이. 잘 먹지 그럼.
오, 야.
좀 커서 부담스러웠나?
아니, 난리 났는데요?
난리 났어.
네, 난리 났는데요?
신났어, 신났어. 신났어. 우리 암컷.
<laughs> 발랄하다, 발랄하다.
암컷.
되게 발랄하다. 아이고.
암컷.
수컷은 이렇게 먹으라고 두고, 암컷도 지금 반응은 있어요. 코를 저렇게 내밀긴 하는데.
그 수컷보다 좀 겁이 많은 것 같아, 암컷이. 얼씨구?
네, 그러네. 겁이 진짜 많네. 근데 수컷은 지금 물고 완전 난리 났거든요?
겁이 많아. 우리 암컷이 몸보신 해야 되는데.
대박이다. 얘 이거 잘 먹네. 입에 물고 도망 안 가네. 근데 저기 가서 또 수컷 거 뺏어 먹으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암컷이?
어, 맞아. 가끔 그럴 때도 있어.
온다, 온다, 온다. 형 여기 떨어뜨린 거 먹으러 온다. 온다, 온다.
잘 먹지.
이제 위로 보내주지 말아봐요.
잘 먹지.
온다, 온다, 온다. 먹니, 먹니, 먹니?
봐봐, 잘 먹지. 아, 그럼.
오! 이야, 이제 한 조각씩 물고 갔네요?
잘 먹는다니까, 얘네.
오, 진짜 찢어놨네. 판을 흔들어 놓으셨다, 진짜.
이야.
오, 입에 물고 다니는 게 반토막 났어요.
지금 얘가 몸속에 지금 알을 품고, 안고, 알을 갖고 있어, 지금.
아, 저게 지금 이렇게 막 발로 이렇게 하는 게 뜯어낼라 그러는 거죠.
뜯어내려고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입에 한 번에 다 안 들어가니까 찢어가지고 이제 넣는 거지, 입에다.
이야, 대단하다. 삼켰어요, 삼켰어요.
삼켰어.
예.
어휴.
뜯은 다음에 삼켰어요. 지금 삼키고 있어요. 대박.
잘 먹네.
요. 또 먹는다, 또 먹는다. 삼켰으니까 이제 또 입에 물고.
저 정도는 이제 입에 넣을 수 있지.
야, 꿀떡꿀떡 삼키는 거예요?
어.
오, 수컷도 삼켰어요, 지금 방금.
거북이가 입 안이 생각보다 되게 넓다 그러더라고.
예. 오, 지금 두 마리 사이좋게 여기서 뜯어먹고 있거든요. <laughs>
보통 이 정도 사이즈 되면은 저거 한 번에 못 먹을 것 같은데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거북이는 한 번에 입에 넣습니다.
한 번에 먹었어, 먹었어. 네, 먹었어요, 먹었어요. 삼키고 있어요. 대박. <gasps> 먹었어. 우와.
다 넣었어.
네, 싹 다 먹었어요.
역시 잘 먹지.
이야. 이야. <laughs>
야. 자, 아무튼 저는 미션 완료했고요.
오케이, 인정.
자,
이제 남은 이 배스는 어떻게 하실 겁니까? 얼려서 이제 나중에 영양식으로 계속 주실 거예요?
우리가 먹어야지 뭐.
아, 못 먹는다니까요.
<laughs> 끝나고 바로 먹을 거야 이제.
무슨 <laughs> 말씀이세요?
자, 영상 이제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 돼.
역시 다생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
고맙습니다. 안녕.